죽음에서 살아난 시추의 기적. 처음 만났을 때 작고 따뜻한 눈빛이 나를 바라봤어요. 그날 이후 이 아이는 내 하루의 이유가 되었죠. 매일 아침 꼬리를 흔들며 반겨주고 내가 힘들어도 옆에 와서 조용히 기대던 아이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졌어요. 숨이 멎었어요. 심장이 멈췄대요. 세상이 조용해졌어요. 손끝에서 체온이 식어가는 그 순간 심장이 찢어질 듯 아팠어요. 호강아, 제발 일어나. 수백 번, 천 번을 불렀어요. 의사는 고개를 저었지만 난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. 그때였어요. 미세하게 움직이는 발끝, 약하게 떨리던 콧바람. 살아났어요. 정말 기적이었어요. 그 후로 또 한 번 죽음의 문턱에 섰어요. 열이 오르고 아무것도 먹지 못하던 날들. 매일 병원으로 달려가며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곁에 있는 것뿐이었어요. 괜찮아, 호강아. 넌 강하잖아. 내 목소리를 알아들은 걸까요? 그 아이는 또 한 번 기적처럼 버텼어요. 지금은 다시 뛰고, 웃고, 먹어요. 햇살 아래서 눈을 반짝이며 나를 바라보죠. 그 눈빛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살아있음이 얼마나 소중한지. 두 번이나 죽음에서 돌아온 아이. 기적은 멀리 있지 않아요. 그 작은 몸 안엔 엄청난 생명이 숨쉬고 있어요. 사랑이 포기하지 않을 때 기적은 다시 숨을 쉽니다.